회계사 십삼 년 거. 내가 올해 확인 안 해봤는데 여기 물음 이의 답이 제가 쓰는 답하고 다른 책들의 답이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알아서 선택하세요. 네, 제 거라고 믿으시면 제 거라 하면 되는 거. 근데 우리 같이 하는 애가 있어. 그 옆에 현식이라고 있는데 얘가 우리나라 공제회를 다 해. 공제회. 엄청 뭐 군인공제 이런 데 들어봤죠. 비영리를 엄청 많이 엄청. 이게 이게 맞을 거야. 원래 작년에도 모의고사 냈는데 이놈 새끼 비영리를 뭐 엄청 어려운 걸 내가지고 사람들 다 힘들게 하고 내가 그 많이 빼게 했는데도 그래도 어렵더라고. 쉽지 않더라고. 이것도 모릅니까? 막 이런 것도 안 가르칩니까? 막 미친 거예요, 미친 거. 지금 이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런 것도 모릅니까? 이러면서 죽여야지. 어쨌든 목적사업에서 발생한 소득. 아, 나도 그때 좀 놀랐던 게 모의고사를 냈는데 이 목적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이 얼마 있다 이렇게 막 출발했다. 근데 기출문제 다 기억하는 거 아니까 야 이런 걸 어떻게 하니? 막 그래 했는데 이번에 보다가 목적사업 이렇게 나오더라고. <laughs> 어쨌든 간에 네, 걔는 좀 심했어. 왜냐하면 판관비가 있으면 그걸 목적사업하고 수익사업을 분배를 하게 돼 있거든. 원래, 왜냐하면 교회도 목적사업 수익사업 있으면 인건비가 있으면 이거 목적사업 경비하고 수익사업 경비를 구분하게 돼 있어. 그런데 이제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구분경리 있잖아. 그거를 거기다 넣어놓은 거야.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그거 지금 이 둘 다 포기하게 생겼는데. 그렇잖아? 그래서 그런 거고 목적사업 이런 거 없어. 물음을 먼저 보시면 아니 깔끔하잖아. 이렇게 실제 문제도 이렇게 나온다니까. 사업, 이자, 배당 각각 얼마냐 이거야. 각각. 유형자산 처분 그리고 파생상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파생. 그렇죠? 자, 첫 번째 사업소득에서 고르는 거야. 얼마 있어요? 일억하고 연구개발 비상업용, 이건 과세하는 거 아니잖아. 이건. 이거는 국가에서 연구비 타먹는 거지 사업이라고 보는 거 아니잖아. 그렇죠? 국가에서 그냥 연구 정책과제 줘서 해봐라 이런 거야. 사업이 아니라고 이건. 소득세에서도. 부동산 임대업만 있는 거지 뭐. 이자는 인정이 되는 거지. 이자는. 칠천하고 삼천이 있는 거지. 그렇죠? 근데 이자 소득은 맞아. 근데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 설정할 때만 얘는 사업처럼 취급하는 거야. 이자는 맞는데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 설정할 때만 사업처럼 취급하는 거야. 이자. 으흠.
옛날에 이제 안진 다닐 때 그 현신의 팀도 그랬고 요 비영업대금 이익 가지고 돈 되게 많이 벌었어 사람들이. 왜냐면 이거라고 생각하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 우리나라의 군인공제 뭐 이런 애들이. 근데 이, 이게 아니라 이거라고 주장을 한 거지. 군인공제 이런 애들이 돈을 많이 빌려줘. 부동산 대출이. 그럼 그게 비영업대금이 이기면 오십 퍼센트밖에 설정 안 한다고. 근데 그게 일반 이자라고 보면은 백 퍼센트란 말이야. 근데 이제 이, 이게 아니라 이거라고 주장을 해서 환급을 많이 받았어. 몇십억씩 다 받았어. 몇십억씩. 그때 안진아법인 수수료만 이십 몇억 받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법을 바꿨어. 공제회는 이거 없다. 다 이거다. 공제가 뭔지 알잖아. 군인공제가 군인들한테 돈 받아서 세후에 뭐 이런 데 들어봤지. 세무공무원들 거기다 돈 넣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운영하는 거란 말이야. 공제들이 피에프 대출 이런 거 많이 하거든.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이런 게 이쪽이라는 거지. 뭐 어쨌든 그런 거야. Anyway. 그 다음 있나요? 배당, 배당. 뭐 다 배당이지 뭐. 유형자산. 이 년 동안 사용했으니까 면책 조항이 없는 거지. 과세하는 거죠. 파생상품 매매액은 과세하지 않아. 비영업대금이. 비영리법인 과세하지 않아. 채권 매매차익은 과세하는데 파생상품 아직도 과세하지 않아. 비영리는 파생해도 돼. 하는 건 상관없어. 잃지만 않으면 되지 뭐. <laughs> 잃지 않고 싶다? 그거 쉽지 않죠. 그쵸? 아, 오늘 <laughs> 그 오전에 엄윤 선생님하고 얘기하는데, 아유, 주식 이상해요. 막 그런 얘기 또 하고 그랬거든. 엄윤 선생님 또 이렇게 근성 있는 분이잖아. 그래서 막, 아, 이제 주식은 안 해야 되겠대. 어우, 선생님 이제 정신 차리나 혼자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저는 선물 옵션 쪽으로 <laughs> 가겠다고 그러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이 양반 진짜 이게 골로 가려고 하는구나. 선물 옵션을 갑자기 얘기를 하셔가지고 많이 놀랐어요. 어쨌든 여기 사억 오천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 물음이 재밌는 거지. 영솔법인의 수익사업 소득금액을 오, 오억 원, 근데 가로치고 법정 기부금을 손금에 산입하기 전에 소득금액으로 가정을 하래요. 고유목적사업 준비금 손금 산입 한도액을 계산하래. 그리고 이자소득 등에 대해서 분리과세 선택하지 않았다고 돼 있지. 이자소득 분리과세 선택해버리면 그 수익사업 소득에서 빠져야 되거든. 이제 그런 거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위에 자료 삼 번 가보면 여기 이런 말 있죠. 법정기부금 손금 산입액이 일억. 그쵸? 그리고 여기 세무상 이월결손금이 오천 이렇게 돼 있지. 그럼 계산해보면 오억에서 출발해서 수익사업이 오억이잖아. 오억. 그리고 사립학교잖아. 백 퍼센트 설정할 수 있는 법인이에요. 지금 이해하시겠죠? 오억에서 자, 법정기부금 빼야 돼, 안 빼야 돼? 빼야지. 그 소, 전입하기 전이래잖아. 빼고 얼마 빼면 돼? 일억 빼고. 그리고 세무상 이월결손금도 빼는 거죠? 오천 빼. 그럼 삼억 오천 남지. 거기 백 퍼센트야. 이게 맞아. 이해하시겠죠? 이게 맞아.